컴투 블랙체스트 데인 어딨는데요? 데인 홀드 홀드 노노노 웨잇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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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화 떨궈줘 정화 떨궈줘 문앤 문앤 oh, 정화 떨궈줘 노노노노노논 디나인 오케 오케 홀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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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갈거에요 저희꺼 홀홀홀홀홀 홀드 홀드 비켜요 홀드 비켜요 홀드 홀드 온노노노노논 비켜요 아뇨 빠졌어 빠졌어 홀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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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4, 3, 2, 1, 1, yeah, yeah, 2, 1, 2, 1, 2, 1, 2, 1, 2, 야 2, 1, 2, 1, 2, 1, 2, 1, 2, 1, 2, 1, 2, 세 2, 1, 2, 1, 2, 1, 2, 1, 2, 1, 2, 1, 2, 1, 2, 1, 2, 1, 2, 1, 2, 1, 2, 1, 2, 1, 2, 1, 2, 1, 2, 1, 2, 1, 2, 1, 2, 1, 2, 1, 2, 1, 2, 1, 2, 1, 2, 1, 2, 1, 2, 1, 2, 1, 2, 1, 2, 1, 5 1, 2, 2, 1, 2, 1, 2, 1, 2, 1, 2, 1, Come back come back come back depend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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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e ready? depend, ready? depend. De de now de now -S -S. Yeah just second second yeah, they have a first First now first no, no now Okay everyone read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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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ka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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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 know I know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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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ome back come back come back, come back. 왜 샬로인 게이지? 5, 4, v e four, t h o 미 언미 언미. 컴백 컴백 컴백. 들어와요. 세컨, 이제 세컨. 문35 나나나 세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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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디펜트 풀 디펜 풀 디펜. Nice, nice. 얼헐, 얼헐. 나무 오펜으로 써주세요 나무. 힘되네. 자 샬로인 게이지 샬로인 게이지 t h e e w 원? 샬로 온도도, 온도도, 온도드 롤드, 디펜 레디. 디펜나, 디펜나, 디펜나. 한번더 준비. 원몰 준비, 원몰 준비. 원몰 레디. 문 37. 엘리힐 받고 가. 힐넘힐 받을, 받을 가. 거예요. 네. 홀, 홀, 풀 말이죠. 한 번만. 억사, 어켜 가지고온온온온온온온온온온온온온 클로밍, 포커싱 클로밍. 이십 프로. 머리 조심. 아, 컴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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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컴백. 내 헤드 t 헤드 그다음. 이십 프로. 아사스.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Just one, one more engage, one more engage. Yeah. 아, uh, 10초가. Hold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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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old. No n no, 디펜 no, well. Counting it, five, f o u e e two, one. Oh my oh my oh my oh my oh my. Oh my oh my. 컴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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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컴백. One more engage, one more engage. 디펜디펜 디펜디펜. 고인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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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인 s 고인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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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지셔야 돼요 헐헐헐헬헬헬 o 헬헬헬 a 헬헬헬헬헬헬헬헬헬헬헬헬헬헬 아니에요. 아니 아니요 아니요. 아 빠졌어요 형? 네 뭐야? 네 뭐야? 게 뭐야? 네 뭐야? 네 뭐야? 네노노네 뭐야? 네 뭐야? 레디 야네 뭐야? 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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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네

투! 원! 에브라 1더1 풀풀! 1링1 1 1 1 1 1 1까비까비까1 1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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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홀홀홀 홀홀홀 저스 레디 저스 레디 1 1 1 1 1 1 1 1 1 1어1 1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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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어대게

엘로켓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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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온도돌린게이지 레디 3리투 디펜나 디펜나 3리투원언도온언도온도푸 쿨쿨 게이지 쿨링게이지 링게이 나이스 나이스 컴백 컴백 헤딩이 없어요 저희 칠 75. 쿨 돌았지 아쿨5 0 0 남았지 지금 네네 Uh, let me engage first. Yeah, today, th this time. Yeah, yeah. Hold, hold. Okay, okay, okay. No s o t h w e s t 있는 사람들 조심해. Engage, No Southwest. Hold, hold, hold. No Southwest, pick up all. 나중에. c k e t jacket. Yeah, yeah. How about you engage first and just let some w n t to engage ready, engage ready. Southwest to deep city. 두! 원! o 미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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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 컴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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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컴백! 컴백! 컴백 c k c 컴백 e b a 컴백 c o m 컴백 컴백 컴백! 디펜 디펜! 올 디펜 올 디펜! 홀홀 홀! 70! 오케이 오케이! 나나나나나나 a c k quickly c 1, m e b 1 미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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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아내데못 나갔다 안 나가진다 이게